안녕하세요, 꿀잼 랭킹입니다. 어렸을 적 명절 때 받은 용돈은 부모님의 손을 거쳐 반토막, 아니 반의 반토막이 되어 지갑 속에 들어오곤 했었는데요. 성인이 된다고 달라지는 건 없습니다. 결혼을 한 후에도 내 돈을 감시하는 사람이 있다면 상황은 바뀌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상금을 만들어 집안 곳곳에 숨기곤 하는데요. 오늘은 아내몰래 비상금을 숨기는 장소 top5에 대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5위 커튼봉. 뜨거운 햇볕을 차단하기 위해 집에 커튼을 달아놓았다면 커튼을 적극 이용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보기엔 단단하고 튼튼해 보이는 이 커튼봉의 속은 의외로 텅텅 비어져 있는데요. 커튼봉의 홀더만 제거하면 봉 안의 속이 훤히 비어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아내가 커튼봉을 청소하는 일은 거의 없을 것이며 높은 곳에 걸려있는 커튼봉을 빼기 위해 소파에 누워 TV를 보고 있는 남편을 부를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꽤나 안전해 보이네요. 혹시나 청소를 하는 날이 와도 빠져나갈 구멍이 있는 커튼봉이 5위에 등극했습니다. 4위 두꺼비집. 보통 비상금은 아내의 손이 닿지 않는 곳이나 아내가 잘 만지지 않는 곳에 숨기곤 하는데요. 두꺼비집이 바로 이에 해당합니다. 사실상 전기가 나가지 않는 이상 아무도 열어보지 않아 집을 비웠을 때 전기가 나가는 희박한 확률을 피한다면 안전하게 비상금을 숨길 수 있어 보입니다. 3위 흑역사 가득한 아내의 졸업앨범. 3위는 조금 특이한 장소인데요. 비상금을 숨기는 클래식한 방법으로 책 사이에 숨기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내가 절대 열어보지 않을 책이 있다면 그곳에 비상금을 숨기는 것은 어떨까요? 순수하고 백색의 도화지 같은 학생시절의 졸업앨범은 여러가지 이유로 보통의 아내들이 열어보기를 꺼려하는데요. 이러한 아내의 심리를 이용해 이번 달은 아내의 졸업앨범에 비상금을 숨겨보는 것은 어떨까요? 2위 멍텅구리통장. 멍텅구리 통장이란 보이스피싱 같은 금융사기를 예방하자는 취지로 만들어진 보안계좌로 인터넷 뱅킹으로 조회가 되지 않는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직 본인만이 은행 방문을 통해 입출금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장점 때문에 본래 의도와 다르게 많은 대한민국 남편들의 비상금 통장으로 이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체크카드는 발급이 가능하기 때문에 카드만 들키지 않는다면 비상금 은닉 장소로 아주 좋을 것 같네요. 1위 직장. 뭐니뭐니 해도 비상금은 아내가 절대 올 수 없는 곳에 숨기는 것이 최고일 텐데요. 그곳은 바로 직장입니다. 아내가 올 일이 절대 없는 직장 내 잠금 캐비넷은 세상에서 가장 안전한 비상금을 숨기는 금고일 것 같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내용을 응용한다면 직장 내 캐비넷에 멍텅구리 통장을 숨기는 최고의 방법을 도출할 수 있겠네요. 많은 남편들에게 비상금은 자신의 여가생활을 위한 최소한의 일탈일 텐데요. 오늘 알려드린 장소에 비상금을 숨겨 친구들과 이번 주말 술 한잔 해보는 건 어떨까요? 물론 이 동영상을 아내분께서 보지 않는다면 말이죠. 오늘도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